하나하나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저희 제품은 골반을 교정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허벅지까지 이렇게 내려오게끔 옷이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리적인 부분들을 이제 밑에다가 바인딩 처리를 해놨어요.
예, 예. 예. 예.
밑에
선생님, 그럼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로마 주식회사 아로마라이프의 포항 지점을 책임지고 있는 김진경 단장입니다. 이 옷을 한번 입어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제가 착용을 딱 했는데 다른 속옷하고 다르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정말 12년 동안 이 옷을 열심히 착용했거든요. 24시간. 저희는 밤에도 입어야 되는 이유가 밤에, 네, 새벽에 체온이 가장 많이 떨어져요.
네. 잘 때도? 아,
그래서 이제 그 체온 유지를 위해서 제가 이제 24시간 입고 자게 됐는데, 지금 제가 이제 나가면 예전에 저를 알던 친구들이 깜짝 놀라거든요.
예. 어떻게 놀라죠?
수술했냐, 어떻게 자세가 그렇게 발라졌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네, 네,
또 이렇게 또, 아, 선생님 여기 또 선생님처럼 창업하고 싶어요. 가게 세우고 싶어요 하는 분들도 보시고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느 정도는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사업을 이게 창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사업 자체가 굳이 매장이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매장이 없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창업하려면 총판 자격증을 따려면 3,500만 원만 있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뭐 제일 싼 제품이랑 가장 비싼 제품은 어느 정도, 얼마예요?
제일 싼 거는 저희가 이제 한 110만 원대?
예. 제일 싼 게 속옷 하나에 110만 원이라고요?
예, 한 세트.
아, 이렇게 있는 게 110만 원 한다고요?
예, 여기 한 세트가 <laughs> 110만 원이에요.
와, 진짜요?
<laughs>
아니, 그 저기 전시되어 있는 거 다 마찬가지예요?
네. 제일 싼 게 110만 원, 제일 비싼 거는 160만 원대.
아, 진짜요?
네.
아니, 저도 이렇게 뭐 길 가다 보면 보이잖아요.
네.
야, 여기를 총파 그 영업하시는 분들이 거기서 매출이 많이 일어나요? 아니면 지나가다가 지금 오시는, 거기는 거의 매출이 없죠?
지나가다가 와서 하시는 분들은 보다는 저희들이 소개하고 해서 입은 분들이 소개가 더 많아요.
예. 아, 예, 그래요. 그럼 선생님의 역할은 뭐예요, 여기서? 선생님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제 물건을 팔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산하 총판장님들이 고객분을 모시고 오면 제가 이제 설명도 해드리고,
예, 예, 설명해 드리고. 그분들 설명도 다 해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총판장님들.
그분들이 해도 되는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설명을, 그렇죠.
예. 아, 교육해주고. 한 달에 순수익이 얼마 남아요? 선생님 딱 떨어지는 게? 다 빼고.
저는 거의 다 빼도 1,000만 원 넘죠. 아로마라이프가 아닐 때는 그냥 내가 이제 돈을 벌어야 내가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때 당시에 뭐 가장이셨나요? 집안에? 뭐 급하셨나요?
그게 아니고 제가 남들이 그 싫어하는 <laughs> 다단계를 제가 이렇게 좀 오래 접하다 보니까, 예, 이 아로마라이프 만나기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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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에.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있었어요.
왜 어려운 시간이었어요?
이제 그렇죠.
금전적으로요? 아니, 뭐 집안에 뭐, 예.
이 네트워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막 사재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걸 하다 보니까 그렇죠.
내 돈으로 산 거죠? 예, 예, 예.
이렇게 사재기에서 직급 간다고 막 이렇게 제품 내리고 막 이런 안 좋은 네트워크 다단계 있잖아요.
아, 그 돈을 많이 잃으셨어요, 그때?
엄청 잃었죠.
얼마 정도 잃으셨어요?
계산이 안 될 정도로. <laughs> 그렇죠.
억 단위요? 뭐 대출까지 하신 거예요, 그때?
하여튼 뭐,
예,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다.
<laughs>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건강도 안 좋은데다가 경제적인 부분도 막 그럴 때 제가 이제 속옷을 만나게 됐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그런 일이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돈을 벌더라도 똑같은 돈이 아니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예, 예,
그냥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나 팔아서 이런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이게 몸이 안 좋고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이 옷을 통해서 연세가 드신 분들이 지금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걸 보니까 영업을 한 12년 하고 나면 이제 힘들다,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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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 에너지는 그냥 나는 내 두 팔 다리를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나는 이걸 전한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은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